아, 석섬이 보이네요. 자, 네, 여기서 이제 바다에 들어가려고요. 저 멀리 정방폭포도 여기 보이고, 서귀포 원도심도 보이고, 아무튼 파이팅. 안녕하세요, 켄타로입니다. 여기 지금 서귀포 중문단지인데요. 지금 뒤에 해무가 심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네요. 아까는 그래도 좀 보였었는데, 오늘 또 비가 왔거든요. 지금 이번 서귀포 여행에서 지금 여기 서귀포에 지금 머문 지가 지금 한 3박? 지금 이제 4박 정도 할 것 같은데, 사실 이렇게 길게 이 서귀포에 있던 적이 없거든요. 보통은 2박만 하고 이제 제가 올라갔는데 제주시로 다시. 근데 지금 여기 지금 서귀포에 지금 꽤 오래 지금 머물고 있습니다. 이유가 지금 스킨스쿠버 자격증을 지금 따려고 지금 교육과정을 밟고 있거든요. 보니까 교육과정이 이렇게 4단계로 나눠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입문자 과정, 이제 오픈 워터 과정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드밴스, 한 중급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레스큐라 해서 이제 상급자 버전인 것 같고, 그 다음이 이제 마스터인데, 최상급이죠, 그거는. 지금 원래는 오픈 워터까지만 하고 이제 딱 돌아가려고 했는데, 제가 지금 어제랑 오늘 이렇게 지금 이틀을 지금 교육을 받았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오픈 워터가 끝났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오픈 워터는 이제 자격증을 땄는데, 이게 따고 보니까 <laughs> 어드밴스까지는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너무 아쉬워가지고. 그래서 지금 내일 이제 어드밴스 과정을 이제 들어가서 이제 이수 이제 수료를 또 하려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재밌더라고요, 생각보다. 바다를 되게 좋아하는데 바다 속을 들어가 본 적은 없어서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어저께 이제 처음 바다를 들어갔었는데, 뭐라 그러지? 다큐멘터리에서만 보던 그 모습이 내 눈앞에서 펼쳐지니까, 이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어제 바다 들어갔을 때는 한 30분 들어갔다 또 나왔다가 또 다시 들어가서 30분 정도 있다 이렇게 나오고 그랬는데, 오늘은 들어가서 1시간을 바닷속에 있다가 나왔거든요. 근데 이렇게 바닷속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 아쿠아플라넷에서만 보던 그런 물고기들도 보고, 그다음에 뭐 벵에돔 새끼, 그리고 오늘 돌돔을 봤어요. <laughs> 돌돔을 봤는데 한 4자? 5자 되는 것도 봤거든요. 그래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막 TV에서만 보던 것들, 그냥 뭐 낚시하시는 분들이 그냥 건져 올리는 것만 보다가 물 안에 들어가서 실제 이제 그 물고기들을 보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예. 재밌어요. 예. 뭐 기회 되시면 오셔서 이 스킨스쿠버 이거 한번 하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 뭐 꼭 자격증을 안 따시더라도 뭐 이렇게 체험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어요. 이제 그래서 뭐 강사분들 이제 인도하에 이제 이렇게 쭉 이렇게 바닷속을 한 바퀴 뺑 도는 뭐 그런 이제 코스거든요. 보니까 어제 이제 체험하시는 분들 따라서도 같이 이렇게 바다 이렇게 속을 이렇게 돌고 막 이렇게 했거든요. 이렇게 돌아다니고, 예. 재밌어요. 예. 한번 기회 되시면 스킨스쿠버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예요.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, 예, 추천하겠습니다. 예. <laughs> 뭐 아무튼 내일은 난파선 간대요. 네. 뭐 동굴도 갈 것 같고, 네. 기대하고 있습니다.